스턴. 네, 어서오세요 형님들, 반갑습니다. <laughs> 지금 네. 좀 당기고 위로 올리고 밑으로 내리고. 네, 정신이 없네요. <laughs> 어디 보자. 스턴. 스턴이 아무래도 가장 좋으니까요. 오케이. 오, 야르. 아주 좋습니다. 전설 2마리. <clears throat> 아직까지는 좋습니다. 아, 몹을 저렇게 못 빼면 안 되는데. 네. 오케이. 2마리. 나이스, 나이스. 아, 잘못 뽑았다. 아, 제가 실수했네요. 아, 오케이. 총사. 오케이. 아, 잘 뽑히고 있습니다. 어디 갔지? 전체 공격 증가를.
오케이. 오케이, 총사. 오케이. 아, 이거 왜 이렇게 안 지켜? 오케이. 이쪽으로 뺄게요. 오케이. 상당히 조합이 좋습니다. 근거리 데미지. 쪽으로 빼고. 아직까지는 좋죠. 오케이. 스턴, 스턴.
상당히 좋습니다. 예. 이 현재로라면 1등 아니면 2등, 예, 그 정도까지는 충분히 볼 수 있다라고 생각됩니다. 예, 판매를 해야 되겠죠? 스턴, 이동 감소, 좋습니다. 지금 이 정도면 1등 하겠습니다. 예. 2등? 2등 할 것 같네요. 2등. 1등 해야 되는데. <laughs> 1등 해야 되는데. 1등 해야 되는데. 1등 해야 되는데. 1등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현재의 상황이면 1등 확정 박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. 이동속도 감소, 공격을, 이동속도 전체하군, 근거리, 이동속도 저하. 막판에는 역시 이 전설 등급을 안 주네요, 잘. 그런데 이 정도면, 충분히 깨고, 제가 이번에는 1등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렇지. 좋습니다. 이 상황이면 충분히 1등 할 수 있습니다. 거진 영웅 4마리 뺀 나머지는 다 전설입니다. 이 정도면, 이 보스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? 왜 못 잡지? 스턴, 스턴, 스턴. 그렇지, 스턴. 패턴 들어가기 전에 잡아야 되는데, 패턴 들어가기 전에 잡아야 되는데, 스턴 풀렸네. 그렇지. 스턴, 올리고, 스턴도 올리고, 그 다음에 아군 전체를 올리고, 안 돼. 내가 1등 해야 돼. 1등 해야 돼. 1등 할 수 있겠죠, 형님들? <laughs> 네. 1등 할 수 있습니다. 네. 제발. <laughs> 제발 1등 해야 돼. 1등 해야 돼. 1등 해야 돼. 스턴! 그렇지. Stun. Stun. Stun 풀리면 안 돼. 스턴 계속. 아, 그렇지. 오케이. 아, 1등 했습니다. 자. <laughs> 네. 아, 좋습니다. 좋습니다. 네. 그래서 보면 1등 했습니다. <laughs> 1등. 아, 좋네요. 1등에서. 그리고 잠시 또 방송을 껐다가 다시 바로 켜겠습니다.